뭐냐. 저기요?
어?
<laughs> 저기요?
예, 아! 물사다리. 아니, 팬더가 좀 아픈 것 같아서.
팬더가 아픈 거 같다고?
어? 여기 와보세요.
팬더
여기 올라와 보세요.
나 됐다 휴.
링씨!
이?
하고.
이거 우리 팬더 이게 무슨 짓이에요? 여기 왜?
여기 봐봐, 여기. 보이세요? 화농성 여드름.
잠깐만 이거 팬더 불 붙었는데 이거?
빨리 불 꺼, 불 꺼.
이거 어떻게 그지? 잠깐만.
불 꺼, 불 꺼. 불어, 불어, 불어. 불어, 불어, 불어.
안 꺼져! 어떡하지? 아! 무슨 짓이야 거야? 무슨 짓? 잠깐만! 이거 팬더가 왜 이래? 저기요! 잠깐만 당신 범인이죠?
야, 비 온다, 비 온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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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당신이 범인이죠 이거? 아니 이 나머지 누가 봐도 저 집에서 떼온 건데 이거 당신이죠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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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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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온다, 비 온다.
아 이거 선배 말고 쓸 사람 없어 이거. 선배지 이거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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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, 낚시, 낚시.
아니 넌 왜 이래 이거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 이거.
눈 각성안경.
속상해.
모노코마 알아? 모노코마?
<laughs> 아니 왜 저렇게 됐지 저거?
본인들이 마타브이 마귀에 잠식당했나?
일단 비는 오니까 낚시는 하는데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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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